이렇게 크게 넷으로 나뉘어진 Jewish 운동에 직면한 하스몬 왕국은 내부 균열을 방조하지 않기 위해서라도 외국 정복전쟁에 몰두했다. 아울러 왕이자 대제사장으로서 피정복민들이 Jewish 조상들의 종교, 즉 주다이즘으로 개종하도록 만드는 강경 조치를 취했다. 정복전쟁을 수행하며 왕국과 사두개파의 부는 더욱 쌓였으나 전비를 구실로 더 많이 징수된 세금으로 인해 백성들의 삶은 더욱 피폐해졌다. Jewish 왕국을 환영하던 민심은 서서히 돌아서기 시작했다.
이때를 놓치지 않고 자신들의 종교투쟁을 성사시키려던 바리새인들은 백성들과 더불어 반란을 일으켰다. 하지만 역부족이었다. 이미 헬라 군사제도를 도입하고 막강한 자금력을 지닌 왕국과 사두개파는 이들을 철저히 응징했다. 그래서 천여 명의 바리새파 사람들과 그 가족들이 잔인하게 죽임을 당했다.
동족상잔의 비극을 일으킨 하스몬 왕조는 치세 백 년이 지나자 형제들끼리 정권 다툼을 벌이며 기원전 육십삼 년 당시 다마스커스에 주둔하고 있던 폼페이 장군에게 지원을 요청했다. 하지만 당초 기대와는 달리 결과적으로 호랑이를 집안에 들여다 놓은 결과를 낳고 말았다. 예루살렘에 무혈 입성한 폼페이 장군은 하스몬 왕조를 몰락시키고 팔레스틴을 로마 식민지로 편입시켰다.
조국의 상황이 급변함에 따라 망명길에 올랐던 일부 바리새파는 다시 입국했고 다시 망한 조국의 현실 앞에서 이내 그들의 명분이었던 종교투쟁을 지속해갔다. 그들은 새로운 외세인 로마와 힘겹게 겨루지 않을 수 없었다. 하지만 Jewish 왕조가 존속하던 때와는 달리 대제사장직을 율법대로 하라는 종교투쟁의 명분은 식민지 상황에서는 민족문화운동으로 그리고 나아가 정치 권력 투쟁으로 옮겨갔다.
하스몬 왕가의 대제사장직 약탈을 비판하며 등장한 바리새파 주장은 태생적으로 백성을 대변하고 있었다. 고대 왕국이 무너지고 나서 오백 년이 넘는 세월 동안 Jewish들이 전 세계를 유랑하면서 자신들의 정체성을 유지하는 기반이 되었던 것은 율법이었다. 백성들의 편에 서려던 바리새인들이 율법에 충실하려 노력한 것은 당연한 결과였다. 바리새파는 모든 Jewish들이 율법 앞에서 평등함을 강조했다. 이는 결국 정권과 교권 모두, 심지어 하스몬 왕조 통치자들의 권력도 율법 앞에서는 한낱 건불에 불과할 수밖에 없다는 말에 다름 아니었다.
이렇게 율법을 강조한 바리새파는 당연히 헬라 문화의 유입이 제한되어야 한다고 보았다. 완전한 쇄국이 가능하면 좋겠으나 국권을 상실한 상태에서 이는 무의미한 정책일 수밖에 없었다. 그래도 자신들의 주장을 관철시키기 위해 그들은 점차 헬레니즘화되어가는 정권에 적극적으로 저항했다. 근거는 역시 율법이었다.
문제는 율법의 범위를 어디까지 인정할 것인가에 달려 있었다. 이미 기득권층을 형성한 사두개파는 성문화된 율법만을 인정하려 했다. 정치 및 종교를 모두 장악한 마당에 다른 해석의 빌미를 제공할 필요가 없었다. 성전 중심으로 제사장이 앞장서서 성문율법에 지시된 그대로 제사만 제대로 드리면 되었다. 고대에 작성된 성문 율법만을 인정한다면 변화하는 세상에서 특히 새롭게 유입되는 헬라 문화에 대한 융통성을 발휘할 수도 있었다. 근거 구절이 없으니 해석은 기득권을 쥔 사두개파의 입에 달려 있었다.
이 사실을 간파한 바리새파는 사두개파의 전횡을 묵과하려 하지 않았다. 그들은 성문율법뿐 아니라 이후 진행된 논의에서 발전한 구전율법 역시 동등한 가치가 있다고 가르쳤다. 만일 조상들이 받은 율법을 재해석하며 전에 내려온 구전율법이 인정되면 당시 시대정신 역시 율법에 따라 재해석될 수 있는 것이고, 따라서 비록 식민지를 살더라도 조상들이 살던 땅에서 자기 정체성을 지키며 율법에 따라 살 백성들을 계도할 수 있는 권위가 율법을 재해석하는 선생들에게 주어질 수 있었다. 이런 맥락에서 바리새파는 성년 주이시 남자들이 매일 모이는 회당, 그들을 가르치는 랍비제도, 그리고 기도를 소중히 여겼다. 그들의 정치 기반은 이렇게 민족이 곧 종교, 종교가 민족으로 일원화되는 사상에 달려 있었다.